오늘은 회복 중인 중독자들과 가족에게 똑같이 적용이 되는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Teachable Heart, 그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낳으면 그 순간부터 많은 책임이 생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갓난아이는 음식도 먹여줘야 되고 잠도 재워줘야 되고, 그리고 그것은 전적으로 부모님들의 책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하는 책임입니다. 아마존 정글이나 아프리카 초원지대에서 사는 사람들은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그 환경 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이것을 게을리하게 되면 짐승들에게 잡혀 먹힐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장차 사냥을 할 수 있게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맹수들에게 사냥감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얼마나 처참한 광경인지는 일생에 딱 한 번만 보게 되어도 충분합니다. 아니, 말로 설명한 것을 한 차례만 들어도 자식이 사냥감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일생 동안 기억하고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확실하게 잘 가르쳐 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독자들도 이렇게 변할 수가 없을까 하는 망상을 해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팔복에 관한 말씀을 접해보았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에는 예수님께서 약속하고 계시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이 가르치심의 내용이 과연 우리들의 삶의 지침이 되어 있는가? 아니면 이와 같은 것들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는가? 씨에스 루이스라는 영국의 작가이며 크리스천인 사람이 자기는 산상수훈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말을 함으로 인해 여론에서 비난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비난의 내용은 크리스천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좋아하고 말고 할 수가 있느냐는 것이었죠.
그런데 그의 설명은 이러하였습니다. 산상수훈을 좋아한다는 것이 그것을 애호하거나 즐긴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나는 어느 누구도 그것을 좋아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가 구절구절을 읽을 때마다 망치로 얼굴을 두들겨 맞는 것 같은 필링을 주는 글을 좋아하겠는가? 나는 산상수훈을 아무렇지도 않은 듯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사람보다 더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은 없다고 믿는다. 그는 이렇게 산상수훈을 좋아하지 않는 이유를 설명하였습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우리는 모두 손도 없고 눈도 없는 사람이 되어 이곳에 나와 앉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형제를 사랑하라. 네 눈 안에 들보를 먼저 빼라 하시는 말씀이 도전이 되고 고민이 되는 사람은 변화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무감각하게 들리고 있는 사람의 실상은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이고 변화 또한 기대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영혼의 구원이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모든 것의 시작일 뿐입니다. 구원, 그 다음은 삶의 내용입니다. 즉, 변화입니다. 저는 지난 이십구 년 동안 저의 삶 속에서 이 변화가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이 회복의 메시지가 다른 분들의 삶 속에서도 변화를 일으킬 수 있기를 소원하며 몸부림쳐 왔습니다. 때때로 고민도 해보고 실망도 느껴보고 분노와 좌절도 경험해 보았습니다. 금식 기도를 하며 매달려도 보았습니다. 이 회복의 부흥은 언제 일어나는 것입니까? 어떤 사람은 변화가 이루어지는데 왜 다른 이들은 연속적인 실패만을 되풀이하고 있는 것입니까? 왜 아무리 두드려도 그 문은 잠겨만 있는 것입니까? 지능이 문제입니까? 교육 수준이 문제입니까? 이것도 유전입니까?
그러나 언젠가부터 저에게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이 어렴풋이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귀한 진리가 내 눈앞에 있어도 또 지금 내 귀에 들려오고 있다 해도 우리의 심성이 배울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가르쳐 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아무 일도 일어날 수가 없다는 간단한 결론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잘 가르쳐지는, 잘 배울 수 있는 마음의 상태로 변화될 수가 있을까? 생각해 본 내용들을 잠시 여러분들과 쉐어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주장에 얽매여 있게 되면 다른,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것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선입관과 자기 고집의 문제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와 같은 고집을 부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채찍질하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깨우쳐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십니다. 그래도 물론 변화되기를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 사람들은 아무리 고생을 많이 하게 되어도 자기 고집을 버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든 아니든 사실은 사실이고 진리는 진리인 것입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든 아니든 사실은 사실이고 진리는 진리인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어떤 해군 군함이 작전 훈련을 하고 있는데 날씨가 아주 나빠져서 비바람이 불고 시야가 매우 불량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레이더까지 말을 잘 듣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망대에서 바다를 관찰하던 병사로부터 함장에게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배 앞쪽에 불빛이 보입니다. 함장은 그 불빛이 고정되어 있나 움직이고 있나 물었습니다. 병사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대답하자 함장은 그렇다면 우리와 충돌 코스에 있다. 그 배에 시그널을 보내라. 방향을 이십 도 틀어달라고.
병사가 보고합니다. 그 배에서 시그널이 왔는데 우리 보고 방향을 이십 도 틀어달라고 합니다. 함장이 말합니다. 다시 이렇게 신호를 보내라. 나는 해군 대령이다. 이십 도 방향을 틀라. 저쪽에서 신호가 다시 옵니다. 나는 쫄병이다. 그러나 그쪽에서 방향을 트는 것이 좋겠다. 이 함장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숨이 넘어갈 지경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구축함이다. 진로를 바꿔라. 그러자 신호가 다시 옵니다. 함장님, 여기는 등대입니다. 방향을 바꾸십시오. 누가 방향을 바꿨을까요? <laughs> 고정관념과 선입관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을 때 폭넓은 생각과 결정을 내리는 것이 불가능하거나 지연이 되고 맙니다. 잠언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나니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영어 성경을 보면 correction, 즉 교정을 싫어하는 자는 스튜피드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이란 결국 잘 가르쳐지는 사람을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일생 동안 배우는 자세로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하십니다. 또 너희는 가르쳐지는 사람이 되어라, 배우는 사람이 되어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나의 이익을 위해 또는 나의 행동을 정당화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끌어다 쓰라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똑같은 죄를 짓고 또 남에게 피해를 계속 주고 있으면서도 예수님이 용서라고 하셨지 않느냐 하며 나를 방어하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치고 다른 사람을 넉넉히 용서해 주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고 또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있으면서 누군가를 매일 사형대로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멍에를 맬 생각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가족이든 중독자이든 매번 똑같은 이야기만 되풀이하지 말고 자신의 참모습을 발견하고 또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받아들임으로써 변화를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나의 생각과 지식이 불완전함을 이론상으로만이 아닌 실제로 깨닫고 있는 사람은 자신이 어떤 사람과 동의가 안 될 때, 어그리가 안 될 때 내가 틀렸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내가 항상 옳다는 보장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마음가짐, 즉 열린 마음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르쳐질 수 있는 마음밭입니다. 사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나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항상 배울 수 있는 자세가 되어집니다. 사람들과 쓸데없이 부딪히는 일도 줄어들게 됩니다. 하나님의 학교는 교실에서만 가르쳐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곳은 방학도 없습니다. 우리가 배울 자세가 되면 일 년 내내 어디서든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가르쳐줄 수 있는 마음밭이 되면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제 우리들의 마음밭의 상태에 따라 얼마나 다른 결과가 나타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 바다에 떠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다 곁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저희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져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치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와 육십 배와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 우리의 인생은 그 마음밭에 따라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거나 또는 아무런 결실도 없이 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리기도 합니다. 농부는 씨를 뿌리는데 그 모든 씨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씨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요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가 마땅히 살아가야 할 기본 방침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마음밭은 길가입니다. 길가란 밭과 밭 사이에 사람들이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진, 즉 많이 밟고 다녀서 아주 딱딱해진 땅입니다. 이런 땅은 마음의 문을 굳게 닫고 있는 사람들, 즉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구원과 회복의 메시지를 거부하고 있는 사람들의 심령입니다. 왜 이렇게 꽉 닫고 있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첫째로 그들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된 상처와 아픔으로 인해 짓밟혀진 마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그 상처가 흉터로 변하여 단단해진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자신을 방어하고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은 오직 문을 꽉 걸어 잠그고 절대로 밖으로 나오지 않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믿게 된 것입니다. 이런 문은 아무리 두드려도 열리지를 않습니다. 중독 문제를 가진 분들, 또 그분들의 가족 가운데서 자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교만입니다. 교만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만을 앞세우며 주장하게 되는 독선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자신의 지식과 경험의 범위를 초월하는 것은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의 진리는 그 어느 누구의 범위도 초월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셋째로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또는 게으름으로 인해서 귀찮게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단단한 길가는 현재 밭으로는 쓰여질 수가 없는 땅입니다. 그러나 길가와 같은 마음이라고 완전 무감각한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무감각한 것 같아도 그가 사람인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이 인생 무상도 느낍니다. 봄이 되면 마음이 괜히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또 가슴이 뭉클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길가에 떨어진 씨는 새가 차지하고 맙니다.
제가 무신론이 마음에 들던 시절 유씨엘에이 의과대학 연구실에서 리서치 펠로우로 있을 때 경험했던 일입니다. 실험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을 관찰하고 그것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전문 서적과 다른 사람들이 써놓은 논문들을 읽어야만 합니다. 어떤 책은 내용이 너무 전문적이어서 발행 부수가 아주 적은 관계로 책값이 엄청나게 비쌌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책을, 책들을 여러 권입니다. 책방에서 선채로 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쯤 제가 깨닫게 된 것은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전문의 과정을 마쳤지만 인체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식은 아주 미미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조그마한 생명체 속에 엄청나게 복잡한 그러나 완벽한 질서가 자리를 잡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그때 어마어마한 세계를 향한 아주 조그마한 문 하나를 열고 그 방대하고 오묘함으로 인해 그 자리에 얼어붙어 버린 제 자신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저의 머릿속에는 이 모든 것이 우연히 생겨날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러므로 이 어마어마한 질서를 만들고 유지하고 있는 어떤 힘, 어떤 존재가 있어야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존재는 창조주? 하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야, 정신 차려. 이 바쁜 시간에 무슨 정신 나간 생각을 하고 있냐. 빨리 오늘 실험 결과를 정리하고 퇴근이나 해라 하는 생각이 저를 흔들어 깨우는 것이었습니다. 어느새 새 한 마리가 그 씨앗을 삼켜버린 것입니다. 사십 년 전 저에게 일어났었던 일입니다. 두 번째로 돌밭입니다. 돌밭에는 흙이 있기는 있는데 아주 얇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깊게 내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므로 성장이 잘 되어지지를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공감도 하게 되고 교회 출석도 하시는 분이 계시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때 겉모습은 괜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면은 아직 자신의 주장이 깨어지지 않은 채 남아있고 또 말씀에 대한 확신의 단계로 나아가지를 못하므로 조그만 한 환난이나 핍박, 시련이 오게 되면 대개는 넘어지고 맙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마음 먹고 처음 교회를 나오게 되었는데 얼마 후 잘 되던 사업이 왜 망하는가? 없던 병이 왜 갑자기 생기는가? 우리는 시험에 들게 됩니다. 제가 어떤 중독자 한 분을 교회로 모시고 왔는데 얼마 후 주일날 아침 교회를 오는 길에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차만 약간 스크래치가 났는데 그분의 교회 출석은 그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돌밭은 자신의 각본대로 일이 돌아가지 않으면 쓰러지는 수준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가시떨기입니다. 가시떨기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 가치가 없는 존재입니다. 식용으로도 별 소용이 없고 관상용으로도 쓸모가 없고 그리고 씨가 떨어져서 싹을 낸다 해도 가시떨기가 근처에 있으면 그 기운에 치여 잘 자라지를 못합니다. 실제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가시떨기 나무밭에 떨어진 씨로부터 생겨난 곡식은 모양은 어느 정도 갖추어 있는데 나달이 맺힌 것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그 껍질을 까보면 속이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가시떨기가 필요한 햇빛을 가리고 영양분을 빼앗아 먹기 때문입니다. 길가나 돌밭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에 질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이고 가시떨기 밭은 그 땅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많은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문제들인가? 첫째로 세상의 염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있을 일들을 염려하지 말라고 누차 말씀하셨습니다. 염려 그 자체는 아무 곳에도 쓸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염려가 우리에게 끝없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재물의 유혹에 마음이 빼앗겨 있습니다.
얼마 동안 회복 중인 중독자 중 많은 분들이 여기에 걸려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질을 얻고자 하는 정당한 동기가 있다 해도, 예를 들어 선교를 하고 헌금을 하고 구제를 하기 위한 것이라 해도 우리가 물질의 마음의 중심을 빼앗겨 버리게 되면 해로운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진리와 함께 세상 것들도 함께 섞여 있어 그 마음이 분열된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육신, 육신도 함께 고달퍼지기 때문입니다. 조만간 세상을 향한 욕심이, 유혹이 우리의 숨통을 조르게 있게 됩니다. 그 결과 신앙적 성품과 영적인 생명력이 상실되고 맙니다. 형식은 갖추었는데 열매는 없고 빈 껍질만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